네, 제주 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인 제이디씨의 성과와 과오에 대한 진지한 성찰과 변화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정부와 국회 그리고 제주자치도가 참여하는 티에프가 가동됩니다. 조창범 기자입니다.
사 년 가까이 공사가 중단돼 유령도시로 변해버린 예래동 휴양형 주거단지. 영리병원 논란으로 멈춰선 제주 헬스케어타운. 제주국제자유도시개발센터 제이디씨가 추진하는 단지형 개발 사업이 한계를 드러냈다는 지적입니다. 오영훈 국회의원 당선인은 제이디씨가 제주 발전에 협력해왔지만 지역사회에 갈등을 가져온 부분도 있다며 철저한 진단과 성찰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어, 그러한 진단과 성찰에 기초한 어, 새로운 어, 제주자치도의 비전에 대해서 어, 도민 여러분과 함께 공감대를 형성해 나가고 새로운 조직의 위상을 정립해야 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헬스케어타운에 제주대 약학대학을 유치해 생약 바이오 메카 조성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서귀포 헬스케어 타운은 어, 유원지 지구로 되어 있는데 그것이 지금 이제 다른 지구 형태의 변화, 토지 용도 변경을 포함해서 함께 고민되었으면 좋겠고요.
제이디씨는 지난 십여 년간 환경과 도민의식 등의 변화가 있었다며 제주의 가치가 전제된 국제자유도시 건설로 전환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제주의 물류체계 혁신을 위해 신항만 사업에 어떻게 참여할지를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모든 화물이 연안 화물 위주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 국제 물류까지 감당해낼 수 있는 기능 재배치를 염두에 두고 있고 그런 과정에 제이디씨도 역할을 해달라라는 주문이었습니다.
제이디씨는 단지형 개발은 중단하되 미래산업에 투자하고 헬스케어타운에 비대면 의료 서비스 테스트베드도 구축할 계획이라며 제도 개선을 비롯한 국회 차원의 지원도 요청했습니다. JIBS 조창범입니다.